안녕하십니까. 개발라디오입니다. 오랜만입니다. Long time no see. <laughs> 개발라디오는 아침 7시 30분에 여러분들을 만나겠습니다. 원래 그랬어야 되는데 그동안 안 한 거죠. 오랜만입니다. 개발라디오 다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책이 나옵니다. 개발라디오 유튜브 채널에서 IntelliJ를 검색해서 들어오신 분들이 많은데 엉터리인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IntelliJ를 찾아서 들어오셨다가 실망하신 분들 많고 삽질하신 분들도 많을 것 같아서 애프터 서비스 차원에서 책을 만들었고요. 아마 지금 추천사를 받고 있는데 추천사가 다 완료가 되면 바로 인쇄 들어가서 곧 만날 수 있을 겁니다. IntelliJ 영상 때문에 고통받으신 분들을 위해서 나중에 이 채널에서 이벤트로 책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몇 권이 될지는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 채널에서 다시 IntelliJ에 대한 상세한 제대로 된 영상을 만들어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패스트 캠퍼스 할인 이벤트가 역대급입니다. 패스트 캠퍼스 강의를 코딩 강의를 구매해서 들으시는 분들이 대부분의 의견이 좀 비싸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1+1 이벤트를 할 때 구매하시면 좋거든요. 근데 이번 주에 그 선착순으로 10% 할인 쿠폰이 또 추가가 돼서 가격 차이가 있는 두 개의 강의를 1+1으로 할 때 가장 좋은 프로모션이 아닌가 싶어요. 제가 매달 월 초에 1+1 합니다라고 공지를 해드리는데 지난주에 산 분들은 조금 배가 아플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래라 인프런. 세 번째 소식입니다. 코딩 열차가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개발자 유튜브 채널 중에 그 라이브 방송을 키거나 코딩하는 영상을 올리거나 Code with me 하면서 잠깐 1시간, 2시간씩 하다가 그냥 사라지는 채널들이 많은데 우연치 않게 발견된 채널인데 3개월 이상을 꾸준히 달리고 있더라고요. 평일에는 몇 시간, 한 5시간 하고 주말에는 8시간, 10시간, 새벽 2시까지 하시는 거 보고 와, 진짜 열심히 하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기저기 홍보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검색 코딩 열차 검색하신 다음에 구독 버튼 누르시고 알림 버튼 누르셔가지고 열차가 달리는 시간에 함께 코딩했으면 좋겠습니다.
화면을 가리고 있어가지고 뭐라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코드를 짜고 있겠죠? <laughs> 네, 그럴 겁니다. 하다못해 다른 사람이 하고 있는 걸 옆에서 보고만 있어도 뭔가 이렇게 동기부여가 되고 나 혼자만 하고 있는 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켜놓고 하셔도 좋고, 그 다음에 특히 켜놓고 음악은 뭐 맨날 똑같으니까 소리를 꺼놓고 다른 온라인 강의를 들어도 뭐 문제는 없습니다. 혼자 공부하기보다는 모여서 각자 코딩하는 게 나으니까 방송 시작하면 바로 오셔가지고 모각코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인터뷰하실 분을 모십니다. 개발라디오에서 개발자를 모시고 인터뷰를 해볼까 하는데, 이건 사실 예전부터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제가 이 용인 민속촌 시골바닥으로 이사를 오는 바람에 여기로 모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구글 밋이나 아니면 실제로 여기 오셔도 좋고 해서 인터뷰를 하는 영상을 한 달에 한 번 올려볼까 합니다. 그래서 나는 개발자고 나가서 뭐라도 한마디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 계시면 연락 주시면 인터뷰 영상으로 만들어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살려는 드릴게. 개발라디오는 앞으로 매주 화요일 아침 7시 30분에 일주일에 한 번씩은 무조건 하기로 <laughs> 약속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특별한 일이 있을 때는 아침 7시 30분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의처는 요 메일로 주시면 되고요. 아침 7시 30분에 알람이 갈 수 있도록 출근길에 들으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기 바래요. 지금 3년째 700명이니까 한 1500명 될 때까지는 좋아요와 구독과 <laughs> 알림 설정 눌러달라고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 오늘은 여기까지.